이분 살아있니? 뒷라인부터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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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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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데카 빨빨빨빨. 까 답답해 죽겠네. 나이스! 깔끔하게 지면서 사 등. 오히려 좋았어. 이겨봤자 아무 의미 없었어. 왔다. 어?
이걸 다재다능을 안 하네. 하트스틸의 성지인데.
하트스틸의 성지 다재다능. 그렇긴 해. 산테만 뜨면은 확정이니까. 하지만 이런 맵에서 실력으로 딱 하트스틸을 하는 게 진짜 실력이 아닐까. 아! 단무가 제발. 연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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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연패. 편법에. 어? 아니야 아니야. 똑똑하게 생각해. 지금 하나 맞춘다 해서 의미 없어. reroll 하다가 제가 진짜 망친 판이 한두 판이 아니거든요. 이거 좀 좋게 생각해서 요네 캐리로 가도 될 것 같고. 근데 연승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연승하냐 이딴 쓰레기들로. 조졌다. 노템이라서 연승도 안 된다 심지어. 단무가 단무가 맨날 보이더만 단무가 이럴 때 안 나온다 진짜. 삼 코 둘이 기다리고 있는데 제발. 오우 오우 오하트까지는 일단은 최대한 이기고 싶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살살 져야 돼 질 거면. 아으 그라가스 그냥 슥슥. 좋았다. 요네 이성? 오 이건 못 참겠는데? 요네 이성. 이단화로 꺾는 거 괜찮은데? 괜찮아. 이단화로 진짜 꺾자 그냥. 하다가 이제 칠 렙에 야소 팔고 요네 찾는 거야 선발자로. 다시 한번 길동이야 요네. 하트스틸은 이제 그저 저건 거야. 보상 보험용. 인피정손 수은 고점? 인피정손 수은 하면은 치명타 지리긴 하겠네. 일단은 템을 보고 정합시다. 인피정손 수은과 거결피바. 거결피바로 가자는데? 어우 칼. 템 나온 거 보소. 오오오오오. 하나만 딱 갈아볼까? 벨트? 주먹이 뜨면 인피정손으로 갑시다. 슛! <gasps> 이게 뜨네. 와 이거 와우. 근데 reroll deck이라 딱히 필요 없긴 해. 차라리 실티가 낫지. 닥치고 회구 아닌가 이 녀석들이 캐리를 하려면.
협력 증강으로 유래 두 개 먹었어야죠.
협력으로 요네 두 개는 라이엇한테 돈 줘도 안 될 듯. 지금 지나 이기나 뭐든 좋아. 하트스틸이 있어가지고.
슥슥. <laughs> 얘 뭐하냐? 얘 왜 서서 죽냐? 가서 팔아버리고 엎치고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리븐 쓰는 아이 없제? 고길동 쓰는 후고 없제? 그래, 나만 할게. 좋아. 보험까지 너무 좋아. 하트스틸은 어떻게 쓰는 거지? 주는데 가야겠죠? 긍정적으로 생각해. 하트스틸 요네 긍정적으로. 나중에 케인이랑 엮으면 되니까 주는데 가야지 뭐. 어, 요네야, 요네야, 요네 벌써 회복구, 회복구. 아이고. 하트 요네는 진짜 사고인 것 같은데. 아. 어? 잘 나오긴 또 겁나 잘 나와.
아까 다재다능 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재다능이 진짜 다재다능을 왜 안 간 거야? 다재다능만 갔어도 난 지금 날아다닐 텐데. 흑! 슛! 그래! 긍정적, 긍정적 사고. 보연꽃 케인을 생각하면 너무 맛있긴 한데. 아유, 돌리자. 신병이 맞아. 어우, 다 맛있네. 어, 이거, 이러면 신병 안 먹었지? 카서스 캐리인데 과연, 과연 네가 버틸 수 있냐? 그리고 이거 딜 없는 템트리 같은데? 쓱싹, 쓱, 그렇지. 쓱싹. <laughs> 이단하거든요. <gasps> 일라오이가 진짜 신인데 신을 몰라봐? 신이 지금 초밥에서 걸어다니고 있는데 이 바보들아. 예습 좀 해오지. 하유, 이 새끼들 그냥. 어? 뭘 주길래 잠깐만? 설레도 돼. 살짝 기대했잖아. 저번에 그 올삼성 찍은 거 그거 때문에 살짝 기대했잖아. 그래도 돈 나오는 거 좋아요. 순 있거든. 매혹 안 통하거든. 그렇지! 쓱! 싹! 어? 진짜 이거, 이거만 한탱 찬 블루가 조금 사고인데? 찬 블루 알이 미친놈인데? 오히려 좋아. 하트 스틸이잖아. 어, 강심 좋아. 어? 도장 줘버릴까 그냥? 도장에 리븐 밤끝? 공검? 방법이 없다. 도장밖에 없어 일단.
리븐의 주검 어떤가요?
아니야, 리븐 주검 하면 금방 사라집니다. 공검밖에 없겠는데?
시체한테 일단 템 넣어주고. 리브나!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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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슥. 그렇지. 어, 이백십팔 스택 가자! 리븐! 리븐 세 마리 슛! 일라 이성? 아니면, 아, 안 급하긴 한데. 아, 아유, 모르겠다. 그냥 일라 이성은 진짜 커. 리븐 이제 다음 생에 찍겠네. 슥싹, 슥싹. 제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얘들아! 이제야, 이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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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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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그렇지. 어디 있어, 어디? 오, 나이스. 칠트 스틸, 지금 와서 칠트 스틸? 일단 이단아라서 얘 먹는 게 무조건 맞아. 이단아, 지금 쓰레기 이단아. 그렇지, 케일 나가주면서. 그리고 하나 버리면서 칠트 스틸 하는 게 맞는 듯. 덱 한번 짜봅시다. 버리고, 그리고 이거 절대 절대 케인을 템을 주면 안 돼. 케인은 쓰레기거든.
요네가 뒷라인 가니까 확실히 무섭긴 하네요.
요네 뒤로 가는 게 진짜 변수긴 한데 우리한테도 변수야. 안 가면 사고거든. 그렇지. <gasps> 요네 근데 너무 나대면 죽는다. 아리한테 죽는다. 으, 그, 오! 나이스. 진짜 줄타기요. 회복구 없었으면 위험했다 이것도. 이온 케인. 케인을 믿어선 안 돼. 쇼진 해가지고 직스한테 템 옮기기. 해버러지를 절대 믿어선 안 돼. 교체해주고 바위 타고 딱 뒤로 가가지고. 아 잠깐, 방향이 아니긴 한데 괜히 자살하러 간 것 같은데? 나 실수한 것 같은데? 조졌다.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제발 도망. 으, 어, 어, 어. 으이씨. 자 이제 보상 타임 가자. 슛! 와 이거 구하트 가능한 그거네. 근데 신병이 두 배가 맞다. 무대를 진버러지 믿지 말고 시안이. 어 시안이 이거는 살아있지. 그렇지. 와 나 덱파워 미쳤네. 미쳤네 그냥. 미쳤어 그냥. 리븐 삼성 필요 없고 나중에 얘 갈고 케인 한번 줘볼까요? 이성 케인은 솔직히 인정하잖아.
하, 이거 질 것 같아. 직스가 진짜 세가지고. 빨리 나 직스 찾아야 되는데. 빨리 잡으면? 아, 나이스. 위치 좋은데? 뭐야? 나 왜 이렇게 세냐? 케인, 케인. 오! 믿을게. 우리 케인 믿을게. 뭐야? 실화야? 야, 케인 좀 맛 좀 볼라 했더만. 구 레벨에 reroll 하는 거 아니다, 친구야. 패치됐어, 이 녀석아. 이제 구 레벨에 오코 잘 안 나와요. 아이고, 진짜. 이런 걸 또 알려줘야 되나. 승튜브 봐라. 구 레벨 reroll 하고 있니?
아니, 그래도 백 원 있었는데 까비요.
아, 보고 있네, 친구. 고생하셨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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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